자, 우리 한화 시스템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한화 시스템이 매물대 구간을 뚫고 하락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대응 전략을 좀 필수로 가져가셔야 되는 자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오늘도 대응 전략 언제 또 사고 팔아야 될지 어떤 이슈가 있는지 하나하나 분석을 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백 퍼센트 공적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금전을 요구한다라고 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빠르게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에 여러분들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에 매도세가 조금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번에 매물대를 뚫고 내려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 상황이 어때요? 거래량이 크게 터졌나요? 아니죠. 거래량이 매우 매우 작은 상황이라서 절대로 위험한 상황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하락 타이밍을 어떻게 오히려 기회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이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한화 시스템만 항상 수급을 받는 게 아니라 한화 그룹 자체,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한화 오션, 한화 시스템 등등 한화 그룹 자체가 큰 수급을 같이 받으면서 항상 올라가 줬기 때문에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튼튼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상당히 긍정적인 주식이라고 볼 수 있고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전망들도 너무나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수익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차피 제가 매수 매도 시점 같은 경우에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최근에 제가 우리 주임들에게 언제 매수 매도 추천을 한번 드렸었나요? 자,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사월 삼십일부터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만 팔천오백 원과 삼만 팔천 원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때가 언제였나요, 여러분들? 자, 이때죠, 여러분들. 이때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매수 진행하자, 매수 진행하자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이후로 수익 좀 많이 났는데 수익 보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계속 텔레그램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 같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한화 시스템이니까 그냥 두 글자, 아니 한 글자만 씁시다. 한 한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백 퍼센트 모든 것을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만 하고 있으니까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주, 급등주도 매일 아침마다 한두 개씩 계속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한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많이 얻어가세요, 여러분들. 자, 잠깐만 한번 제 거 방 좀 보여드리자면 제가 오월 이일부터 시작해서 계속 일억 만들기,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이 목표 금액 달성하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추천 주식, 급등 주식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 천오백 분이 좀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는데 이 정도만 봐도 사실 신뢰도가 충분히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최대한 빠르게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고 좋은 수익을 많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시면 좋겠어요. 자, 조금 더 설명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고, 자, 지금 사실 뭐 실적도 굉장히 많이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엠에스씨아이 관련해서 편입도 성공을 했고요. 게다가 미국, 유럽 이쪽 수주도 사실상 현재 가시화가 되고 있어요. 근데도 지금 주가는 어때요? 여러분들 이렇게 모든 게 사실 선반영이 됐어야 됐는데 지금 주가는 사실 큰 하락이 나오고 있지는 않아요. 오히려 최근에 신고가도 한 번 더 달성을 해줬고, 이게 지금 무슨 뜻이냐면 한화시스템 자체, 이 주식 자체의 수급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시즌 이제 실적 발표 시즌 맞춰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이밍 정말로 좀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고 나아가셔야 되고, 지금 어떠한 이슈 긍정적이게 올라오고 있어요. 국방 강화, 유럽 너머로 확산 전망된다. 유진 투자에서 한국 방산 성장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증권사 리포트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유진투자증권에서 상당히 강력한 성장 전망을 방산 테마가 보여줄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 강조한 종목들은 당연히 뭐였어요? 당연히 어디? 한화시스템이다라는 거죠. 전략적인 중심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죠. 현재 유럽 중심으로 방산비가 크게 증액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적으로도 방산 수요가 굉장히 크게 증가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연간 얼마? 연간 이십삼조 원 이상으로 추가 매출 기회가 쏟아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이건 유럽 내 한국 수출 비중 기준이고요. 세계적으로 가면 더욱더 많이 크게 확대가 되겠죠, 여러분들. 게다가 유럽, 이젠 뭐 유럽뿐만 아니라 중동 등등 비유럽 수출권까지도 크게 확대가 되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단순 수출뿐만 아니라 현지 생산을 하고 공급, 이 공급망까지 참여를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점이 많아졌다라는 거죠. 자, 지금 상황이 어때요? 유럽, 중동 지역에서 노후 전력 교체 수요까지 커지고 있기 때문에 한화 시스템이 방산뿐만 아니라 이 전자장비 쪽 수출까지도 굉장히 크게 늘어날 전망이 현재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들.
자, 게다가 한화시스템 구조로 지금 미국 쪽 공급도 상당히 유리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엔 수익화, 수익성 자체가 크게 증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 한화시스템의 수주잔고 얼마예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 팔조 사천이백억이 넘어가면서 역대 최고치 달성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십일 점 칠 퍼센트 이상 나오면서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양한 증권사에서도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우리가 수익 보면 못 보면 되겠습니까? 못 보는 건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꼭 매수하셔야 됩니다. 이때는 꼭 매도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 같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한화 시스템이니까 한 글자만 딱 따와서 그냥 한, 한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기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꼭 매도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제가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 내시길 바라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당연히 백 퍼센트 모든 것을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급등주, 추천주도 매일 아침에 한두 개씩 계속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얻어가시면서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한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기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 그리고 제 방에서도 오월달부터 일억 만들기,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계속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꼭 필요하신 분들 많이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 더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천사백오십 분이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니까 최대한 빠르게 들어오셔서 남들보다 유리한 위치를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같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금 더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 한화투자증권에서 얼마 제시를 해주고 있어요. 목표가 오만 칠천 원이 넘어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추가적인 상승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번 기회 자체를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왜 지금 한화 시스템에 왜 수급이 강하게 나올 수 있을지 이것도 좀 알아야겠죠. 이번에 또 멈추지 않고 증권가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 올라왔죠. 오만 칠천 원 이상으로 한화투자증권에서 지상방산과 미국의 조성방산을 한 번에 담으려면 훨씬 더 많은 수주가 필요하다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크게 이례적으로 단기 목표가를 크게 상향을 해준 건데, 이건 아무래도 뭐의 영향이 굉장히 커요. 당연히 목표가 상향 리포트는 뭐랑 연결될 수 있다? 당연히 실적 때문에 올라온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일 분기 실적은 말 그대로 어닝 서프라이즈가 터졌다고 해도 여러분들 과언이 아닙니다. 매출이 얼마예요? 육천구백억이 나왔었죠. 얼마입니까? 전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정도 성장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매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오백팔십이억 정도의 이제 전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정도 크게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방산 부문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십일 점 칠 퍼센트 아까 말씀드렸죠. 역대 최고 수준 유지를 하고 있고요. 비중도 방산 수출 비중도 지금 삼십오 퍼센트에 달성하면서 굉장히 커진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일 분기 어마무시한 실적 나왔죠? 정말로 중요하지만 핵심 포인트는 뭐예요? 이렇게 실적 발표가 나왔지만 보통은 한화시스템 같은 실적이 좋게 나올 게 뻔한 상황 같은 경우에는 이 선반영, 선반영으로 더욱더 주가 상승이 크게 먼저 나온 이후에 이후에 실제로 선반영이 나왔을 때, 실적 발표 나왔을 때는 원래 눌림목을 주는 게 당연합니다만 지금 우리 한화시스템 뭐예요? 실적 발표가 그렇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눌림목이라는 게 발생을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조정이 거의 나오지 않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번 분기가 아니라 다음 분기, 다다음 분기 또한 실적에 대한 어마무시한 상승이 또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예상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끝이 아니다. 앞으로 더 좋은 실적이 기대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최소 한두 달은 더 수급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자, 크게 받을 수 있다. 자, 게다가 실적만으로 우리가 단순히 계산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수혜를 또 세계적으로 받을 수 있을지 이것도 중요한데, 지금 조선업 관련해서 엄청난 수혜를 어디가? 우리 한화그룹 자체가 받고 있는 건 여러분들 아시죠? 지금 미국 쪽 쉽스법 나오면서 미국 내 조선소만 수혜를 크게 얻을 수 있는 상황에서 유일하게 이러한 수혜, 혜택을 가져갈 수 있는 국내 조선소는 유일하게 한화 오션밖에 없습니다. 한화 시스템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러한 것들을 같이 방산이랑 해서 나아갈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미국 쪽. 지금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 쪽의 어마무시한 수수, 수주도 우리 한화그룹, 한화시스템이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양한 증권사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꼭 매수하세요, 이때는 꼭 매도하세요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렸죠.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님들이 한화시스템이니까 그냥 맨 앞 한 글자만 가져와서 한, 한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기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꼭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꼭 여러분들 매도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얻어가시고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당연히 백 퍼센트 모든 것을 무료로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추천주, 급등주 매일 아침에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꼭 얻어가시면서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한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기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일억 만들기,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계속 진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여러분들 빠르게 참여를 하시고 천오백 분이 현재 넘어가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들어오셔서 경쟁하시고 좋은 수익을 앞으로 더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많은 수익, 많은 분들이 수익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추천주, 급등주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많이 여러분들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아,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케이에프 구십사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